대답하기 싫은데 이건? 썼어? 안 썼는데?
잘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 잘 들려 목소리?
긴장한 것 같다. <laughs>
베프?
직장 생활의 동반자라고 생각해요.
공기 같은 거?
나를 위해서 있다?
아직까진 물음표인 것 같습니다. 그때는 2012년도에 입사해서 그렇게 노동조합 처음 접했다가 2015년도 연금 계약할 때 그때 집회에 거의 처음 가봤던 것 같아요. 직장 문화라든지 폐쇄적이고 좀 공직사회가 좀 보수적인 분위기가 많았어요. 갑질 문화도 좀 강했고요. 그런 거를 좀 노동조합이 바꿀 수 있다고 좀 조금씩 조합원들과 함께 하면서 변화해가는 게 눈에 보일 때 노동조합 활동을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말이에요. 이 사람이 이렇게 나에게 부당한 지시를 내렸을 때 이것을 아니에요 라고 강력하게 말할 수 있는 그 무언가가 아무것도 없어요. 노동조합이 당장 뭐 우리 근무 환경을 이렇게 바꿔줘요, 뭐 변화시켜줘요 라고 말을 하는데 못할 수도 있어요. 노동조합도 실패할 수도 있고. 근데 그 의사결정 과정을 어쨌든 한번 참여해보고 같이 뭔가를 이뤄보고 안 이뤄보고의 차이는 저는 굉장히 크다고 보거든요. 노조가 있는 이유는 하나예요. 조합원들 때문이다. 그러니까 함께 했으면 좋겠다.
2012년, 13년 그때 법원 공무원들이 자살이 많았어요. 인원이 너무 부족하고 재판에 들어가는 게 저희 기본 업무잖아요. 일주일이 5일 근무하는데 4일을 재판을 들어가라고 한다든가 좀 무리한 요구들이 많았고, 또 뭐 뇌출혈, 뭐 암, 뭐 이런 걸로 엄청 많이 돌아가셨어요. 노동조합에서 진짜 안 되겠다. 전체 흰옷 입기, 전국에 10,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다 흰옷을 입고 오자. 심지어 과장님들도 입고 사무관님들도 입고. 그거 자체가 엄청난 거죠. 예년에 비해서 인원이 4배가 충원이 됐어요. 본부장님이 삭발하거나 단식하거나 해서 얻어진 게 아니라 다 같이 뭘 해서 얻어진 거니까.
청년 사업을 한다는 걸 처음으로 메일을 통해서 확인했어요. 1박 2일 동안 여러 지부랑 함께 하는 청년 캠프가 있다 해서 참여하게 했었는데, 그때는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놀러 가자 이런 가벼운 마음으로 막상 가서 보니까 교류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직장 생활하면서 일만 하면 너무 놓치고 있을 부분들을 우리 젊은 사람들끼리 개선돼야 될 방향이든지 뭐 사회 현상이든지 문화생활이든지 이런 걸 같이 하면 참 재밌겠다, 참 의미 있고 보람 있겠다는 생각에 이렇게 참여하게 됐어요.
여기 들어오기 공무원 되기 전에는 병원에서 일을 했었는데 그때 계약직으로, 그때 거기도 노조가 있어가지고 가입을 하고 싶은데 저는 계약직 신분이라서 가입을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나중에 내가 정규직으로 직장에 들어가면 노조는 꼭 가입해야겠다. 근데 공무원도 노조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바로 누군가는 해야 되는 일인데, 특히 이런 보수적인 공무원 사회에서는 소위 튀려고 하지 않는데 노조는 없으면 안 되는 존재라고, 정말 내가 힘들 때 도와줄 수 있고, 나 혼자 얘기하면 별거 아닐 일을 여럿이서 한 목소리를 내면은 영향력이 있는 거잖아요. 사실 노조가 있으면 그 중요성을 잘 모르는데 저는 없을 때, 가입 못 해봤을 때 그 서러움을 아니까.
이제 민원인이 욕을 하고 폭행을 하고 하니까 당연히 직원들은 정신적으로 힘들고, 공무원은 지침대로 일을 한다 라고 하지만 민원을 해결하는 방법은 지침에 나와 있지 않아요. 뭐 상급자 의논을 할 수도 있지만 상급자와 자기가 의견 충돌이 되어 있을 때는 상황을 해결할 제3자가 필요하거든요. 노동조합이 도와줌으로써 내가 혼자 힘들 때 나를 도와줄 사람들이 옆에 있다는 게 가장 큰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청년위원장 최승혁입니다. 길고 긴 터널 끝에 공무원이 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도 아직 신규 직원일 때가 엊그제 같은데요. 그동안의 공직 생활을 돌이켜보면 부당함의 연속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면접 준비를 하실 때 상사가 부당한 지시를 할 경우 어떻게 하겠는가 라는 예상 질문에 대해 다들 각자의 답변을 준비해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막상 공무원 생활을 해보니 한 개인이 그 부당한 지시를 거절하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상명하복 조직 문화, 직장 내 갑질 등 나쁜 관행을 옳은 방향으로 바꾸는 집단의 힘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노동조합 간부를 할 거라고는 생각해보지 못했던 저도 노동조합을 하고 있고 대부분의 공무원들이 노동조합에 가입하고 있습니다. 치열한 경쟁 속에서만 살아왔기 때문에 함께하는 것에 익숙하지 않고 노동조합에 대한 편견과 오해도 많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공무원 노조에서는 청년들과 함께하는 사업들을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의 어려움을 우리 스스로 해결하기 위한 자리에서 기쁘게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때론 마음 먹은 대로 되지 않을 때도 있지만 지나간 세월을 돌아보면 괜히 웃음이 나와. 정신없는 하루 끝에 눈물이 날 때도 있지만 지나간 추억을 뒤돌아보면 입가에 미소만 흘러 꿈을 꾼다. 잠시 힘겨운 날도 있겠지만 한 걸음 한 걸음 내일을 향해 나는 꿈을 꾼다. 행복한 꿈을 꾼다.